어제 우리 코치 들어와서 아 더워가지고 어, 스타벅스에서 쉬다가 잘 곳을 찾았는데 잘 곳이 마땅치 않아 가지고 조금 헤매다가 여기 동네 공터에 들어와서 이렇게 잤습니다. 조금 더웠지만은 그래도 뭐, 뭐 잘만 했습니다. 그래서 자고 어, 아침에 이제 밥 먹고 코치 여행을 하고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남쪽으로 해안가로 내려오니까 날씨가 조금 더 기온이 저 우리가 있었던 저 산간 지역, 사밭 지역보다 한 십 도 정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워서 지금 이제 오늘부터는 숙소를 예약했습니다. 더워서 조금 힘들더라고요.
이 다리 다시 건너갑니다. 어제 넘어왔던 다리 다시 건너서 어제 저쪽에서 차, 차박지를 못 찾아서 너무 복잡하니까 다시 건너왔었습니다. 그래서 자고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출근 시간이라 엄청 오토바이들이 많습니다.
<laughs> 진짜 오토바이 숫자 따지면 <laughs> 엄청납니다.
어, 진짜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
여기. 리오데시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와, 진짜 엄청나다. 와, 버스, 그러니까 지금 사, 삼, 사, 버스, 버스도 만석이네.
다 여기는 새까만 버스 안에 봐봐. 와.
와, 콩나물 시루네.
아,
여기도 출근 시간에 이런가 봐. 여기도 지금 삼 차선, 사 차선 넘는다.
그러니까.
이, 우리는 일 차선이고 여기는 <laughs> 오른쪽은 사 차선이고 막 이러네.
그 우리 그러니까 뭐 침범해버리냐 그냥.
<laughs> 어, 다 침범해갖고 우리 자리가 없어 지금 거의. 우리 그냥 거의 바닥으로 그냥 옆으로 빠져 있는 상태 지금 이 사람들이 밀려와가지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하나가 하니까 뭐 따라서 그냥 쭉 침범하네.
와, 그러니까 오, 부딪히겠다, 부딪히겠어. 이, 에, 그만 와. 이쪽으로 오면 안 되지.
<laughs> 짐짝이 짐짝.
버스에 맞는 짐짝처럼 탔습니다 진짜. 뭐, 뭐 콩나물 시루 저리 가라 합니다.
그러게.
어, 이건 짐짝인데 완전 저런 정도면. 이게 코치의 풍경입니다. 아침 풍경입니다. 그래도 다 활기차다. 왠지 느낌 아침이라서 그런가 활기차네, 그지?
그러니까. 아, 자기 할 일 하러 간다고 바쁜.
음, 음, 다들 바쁘게 사네. 우리도 옛날에 그랬지 뭐.
아, 아이고, 여기가 이제 또 복잡합니다.
복잡하네. 우린 저쪽에서 좌회전해야 되는데 백 미터에서.
아, 여기 됐어요.
음. 그 코치의 첫 번째, 첫 번째 관광지는 해변인데 바로 주차장 바로 앞에 이렇게 해변입니다. 와, 주차 내리지 않아도 되겠다. 야, 완전히 <laughs> 여기서 그냥 바다 구경해도 되겠는데? <laughs> 좋습니다.
그,
어.
여기가 옛날 Dutch Cemetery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네덜란드 사람들이 옛날에 여기 왔을 때 에, 살다가 죽은 그 묘지입니다. 그 사람들이 묘지입니다. 그래서 이 묘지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 와, 참 역사적인 묘지입니다. 옛날 그 한창 식민지 막 개척하고 이럴 때 이 사람들 이쪽을 지배해 가지고 여기 살다가 죽었던 그 사람들의 묘지입니다. 돌로 아주 그냥 크게 잘 만들어 놨네요, 묘지를. 예. 이게 고치가 옛날 그 한창 그 대항해 시대 이후에 여기 어 향료, 향료 여기 어 수출하고 하는 대로 유명했거든요. 그러니까 향료가 옛날에는 그때 뭐 금만큼 비싸다고 했잖아요. 예, 그 당시에 여기에 포르투갈, 네덜란드, 그 다음에 또 영국 계속 지배하면서 어, 이쪽을 갖다가 이게 약탈을 많이 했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이 교회도 남아 있고, 이 무덤도 남아 있고, 성도 남아 있고, 인도 전체가 그렇지만 특히 여기가 무역항으로서 그때 아주 융성했으니까 특히 그렇습니다. 옛날 이 건물하고 요 바로 옆집도 저기 조금 보이는 저 대저택입니다. 저 옆집도 어, 더치 사람들, 어, 네덜란드 사람들이 살던 집이라고 합니다. 저쪽은 아직도 개인이 살고 있는 집이고 여기는 호텔로 꾸몄다고 하는데 어, 이쁩니다. 이 집이 아주 오래된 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 그리고 요 밑에 저 간판 보이지?
예.
저게 이게 아니야.
데일리 샤워? 응.
데일리 쇼.
쇼? 아, 나 샤워로 왔다, 쇼.
어. <laughs> 저게 이 인도의 사 대 전통 댄스 중에 하나라고 하는 그 댄스 이름이 아마 이걸 거야.
<laughs> 어, 어, 어,
카타칸. 카타칸일 거야.
어, 어,
이게 과장이 말은 안 하고 표정으로서 이게 모든 걸 이렇게 극을 꾸미는 어, 저걸 쇼를 매일 보여준다 하거든.
어, 어,
어, 그래서 그 공연장이 저쪽에 있습니다.
어.
아, 이 집은 저 뒤에 거지 좀 크네. 앞에만 여기 아니고. 이 굉장히 새, 아주 오래된 집이라고 합니다.
어, 어. 오래된 집이라서 이게 그림을 그리려 하니까 좀 그래도 약간 이 느낌이, 응?
어, 그지? 어. 자, 여기 공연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 옷 좋은데?
어, 이쁜데?
한번 봐, 당신.
그러게. 이 아줌마도 뭐 하나 사가지고 왔던데?
어, 좋으면, 어, 어, 여기 뭐 옷이 화려합니다.
안 볼까? 보기만 볼까? 어.
어, 뭐 마음에 드는 거 있는 거 한번 보세요.
화려하게 화려하네. 근데 이렇게 다 천이다, 여기는. 저 아줌마 천 사왔나 보다.
어? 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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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천을 사왔나 봐. 아니면 이런 거 사왔나? 여기 옷을 사긴 하는데.
와, 여기 뭐 옷뿐만 아니라 여기 기념품도 팔고 다양하게 팝니다. 여기 <laughs> 고, 고치 해변입니다. 이게 코치. 예. 저, 저 사람들은 일광욕 좋아하는 서양인들은 저렇게 또 햇빛이 나온다고 벗고 있습니다. 이 공원을 잘 해놨네, 그지?
어휴, 한산하다.
예.
어제도 여기 왔으면 사람 많았겠는데? 일요일에?
그러게.
어, 딴 데도 그렇게 많은 거 보면, 그지?
예.
워낙에 인구 많으니까.
예. 저 물 안에 들어가서 지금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닷가로 산책길이 쫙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 사람들이 걸을 수 있도록 이게 딱 길이 그냥 잘 조성되어 있네, 그지?
응.
여기 그늘도 있고 이래가지고, 와, 저 나무 봐라. 나무가요.
응.
대단한데.
그러게, 옆으로 누우셨는데.
어, 완전히 막 구불렁구불렁 누워가지고 아주 그냥 지금 마음대로 자랐네. <laughs>
음.
아직 여기 장사들은 시작을 안 했습니다. 아직 관광객들이 열한 시나 돼야 많이 나오니까 이 사람들도 늦게 한다 하더라고.
너, 너무 늦다 그래.
예.
늦게까지 하고 늦게 일어나서 그러나 보다.
음, 음.
이제 장사 준비하는 사람 보인다.
그제?
어.
파스타를 만드는, 짜는 기계네.
어. 그걸 만든 거네.
<laughs> 예.
어, 국수도 된다, 국수도.
그렇게.
And see, put cream and just press for icing on the cake also.
오케이.
어, 다양하게 나온다, 그죠?
And can you just for big big also paper plate and just
음.
아,
cut for churros also.
오케이.
એ આમાંથી તમે
아,
We all all different uh, ek ek with three type all different shapes inside one machine
ત્રણ three types of પડી આમાં ત્રણ ટાઈપની કરી.
음, 음.
also. Only two hundred rupees
ये कैसे किया?
어,
two hundred rupees is machine.
어.
어.
two hundred rupees.
아주 그거 저 아이디어 상품이다.
आपका आपका makeup किधर से करेगा?
그러니까.
어.
이게 스파게티도 하고, 이게 국수도 나와.
ठीक है ठीक है, कोई भाई बात नहीं भैया।
그러니까 종류별로 막 나오네.
See,
마음대로.
see, put cream and
그것만 갈아 끼우면.
어.
just press for icing on the cake also.
아, 저 하얀 배는 Indian Coast Guard 해안 경비선입니다.
이리 오래.
여기가 소위 말하는 그 중국 어망이 쭉 모여 있는 데입니다. 그건 옛날 중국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광동 쪽에서 사람들이 들어왔다는 것 같은데, 중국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이걸 가져온 거야. 아주 저 돌을 갖다 저래 많이 묶어놨습니다. 이제 무게 중심을 이렇게 균형을 잡기 위해서 묶어놨는데, 일정한 시간마다 저걸 끌어당겨서 저 앞에 있는 큰 건물에 어, 올라간다.
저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저 당기고 있습니다. 저쪽에 사람들이 당기고 있습니다. 예, 저렇게 여러 명이 당기면 저 앞에 건물이 <laughs> 저렇게 올라오면서 저쪽에 있던 고기들이 잡히겠지요. 아주 그 원시적인 뭐 단순한 방법입니다. 어, 얘들도 지금 또 당기고 있네요.
고기가 잘 잡히지는 않는 모양입니다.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면 저를 당기게 해가지고 아마 관광객을 상대로 돈을 받고 이런 것 같아요. 자꾸 우리 보고 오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기 지금 들고 나옵니다. 저기 구웠습니다. 떨쳐가지고 예, 저 구웠습니다. <laughs> 오라고 야단. 여기에 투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처음 저렇게 투망하고 있습니다. 다 몸을 돌려서 그 원심력을 이용해서 하는데 다 잘합니다. <laughs> 기술자들이 다 잘하네. 저런 식으로 던집니다. 여기도 휙, 오케이. 야, 이 친구는 제대로 잡았습니다. 한 번 요 때가 지나가는 걸 갖다가 제대로 투망으로 잡은 것 같아요. 어, 이거 수십 마리인데. 와, 한몫 했네. 저런 재미가 있으니까 자꾸 던지는 모양이에요. <laughs> 야, 이리 조그마한 것도 파네. 여기 저 바다에서 잡은 생선을 여기서 바로 어, 팔고 있습니다.
오징이가 특이하다. 야! 야! 오, 쥐 가져갔어!
<laughs> 예, 여기 오징어도 있고 새우가 크다.
아, 납두네? 가져가는데?
새우 저 큰 새우 저건 맛있겠는데.
야, 납둔다, 그래도.
어, 작은 생선이니까.
가져가도. 누가 가져갔어, 하나가.
어, 자그마한 어선들이 멋있습니다. 아, 여기 그래도 사람들 많이 옵니다. 이게 현지인들도 많이 오고
여기서 fish 요리해주나 보다.
그런 거야?
어, 여기서, 여기서 먹을 수 있나 봐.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서 먹게?
어? 아니, 구경이지 뭐.
응?
구경하는 거지 뭐. 아, 여기서 fish grill. 아, you cook?
여기서 먹어도 참 좋긴 한데 너무 지저분해서 주변이 좀 주변이 그래서 뭐 밥 먹는 게 좀 그렇다.
어, 그러니까. 어, 그러게. 아, 이쪽에 아까 저 앞으로 우리가 지나갔거든요. 근데 요게 바스코 다가마 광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우리가 예, 그 광장인 줄 모르고 지나갔던 데인데 뭐 별게 없습니다. 예, 주위에 그냥 어, 상점만 있는 그런 데입니다. 요게 바스코 다가마, 옛날 그 저 포르투갈 그 항해 참 뭐라 개척자라고 봐야죠. 우리가 그 바스코 다가마 그것도 봤잖아. 저 포르투 가서 그지.
응, 포르투갈 가서.
어, 그 친구가 이쪽에 와서 여기서 죽었다고 해.
응,
그래서 그 시체가 여기 묻혀 있다가 나중에 이제 그 포르투갈로 이송됐다 하더라고요.
응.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이쪽에서 활동했으니까 바스코 다가마 광장이라고 하는데, 아, 너무 초라합니다. 아, 이 차는 완전 클래식 car. <laughs> 이쁩니다.
호텔 차네.
크다.
어, 그제.
그치? 인디아스라고 돼 있다.
어, 이게 천오백오 년에 그 포르투갈인들이 맨 먼저 세웠답니다.
오. 오늘, 어,
근데 그게 파괴되었다가 다시 재건된 건데, 어, 굉장히 오래된 겁니다.
어,
이게 바실리카는 아무데나 붙이는 그게 아닌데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바실리카 지위를 얻었고, 어, 지금 이게 로마 캐톨릭 성당입니다.
어.
이렇게 아주 오래된 성당 기분은 안 들어.
어.
새로 건축이 돼가지고.
그렇지. 어, 천오백오 년에 시작은 됐지만 이게 파괴됐다가 다시 재건축된 거니까.
어, 어, 어. 음, 성당이 아기자기하게 예쁩니다. 진짜 유럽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든다. <laughs> 화려한 궁전은 아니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네덜란드에서 살았던 집 같은데?
그제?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가 뭐 자꾸 큰 왕국의 궁전도 있지만은 그냥 뭐 지배자들이 살았던 그런 저택을 궁전이라고 하니까, 여기는 Kochi Tourist Boating Center입니다.
어, 어. 어.
배 타는 데입니다. 배, 관, 관광 배 타는 데입니다. 한번 보기나 보볼게요.
One hour boating, one hour boating,
예.
원하워?
sightseeing.
아.
아, 아, 여기서 boating을 한다는데 지금 배가 없습니다. Another boating.
한 시간이 했다는데.
어, 여기 고치부터 저 우리가 남쪽으로 가는 도시 전부 다가 이 수로로 연결되어 있거든.
응, 응,
그 배 타면 여기까지도 와.
어,
배가 없습니다. 배 보러 왔는데 여기서 배 타면 된답니다.
어. 배, 그러니까 배가 없네.
어, 이런 배는 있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관광용이니까 비싸서.
그래. 어.
그리고 여기가 바로 유태인 거리입니다.
음,
저 앞에 저게 궁거리고 그 팰리스고 여기가 바로 유태인 거리야. 어. 이게 완전히 관광 중심지입니다. 여기가. 여기 뭐 차 와도 차 못 댈 뻔했다. 지금은 유대인들이 거의 다 돌아가고 안 산답니다. 근데 전에 저게 티비 보니까 구십 몇 먹은 <laughs> 할머니가 안 돌아가겠다고 여기 살고 있던데, 어, Jew Town Road 해놨네.
어, 어. 몇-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어. 그러니까. 어,
어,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기념품 가게 거리다, 완전히.
어. 그냥 위대한 거리 같지는 않네.
에, 에,
<laughs>
Can have a look to my store.
에. 옛날 유대인들이 살았다는 거지 뭐.
응.
<laughs> 예, 이런 골동품도 있고 그림도 있고 뭐 다, 다양한 기념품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지? 집에다가 이렇게 싸우는 게, 야, 석재.
골동품이네, 완전히.
그러네.
어, 어, 골동품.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골동품을 수집해 가지고 이 가게에다가 갖다 주네.
음, 하는가 봐.
우리나라도 옛날에 저, 저런 사람들이 시골에 다니면서 골동품 막 사가지고 수집했잖아.
어, 그래, 그래. 어, 여기 이거 유대인 표시 나와 있다.
어디?
요, 이거.
아, 그러네.
유대인 표시 있잖아.
그러네. 옛날 유대, 유대복이 있네.
어, 요, 요거 하나 딱 남았네. 어. 이야, 뭐가 되게 멋있다. 아내가.
뭐지? 좀 들어가 보자.
레스토랑인데, 레스토랑 들어간 입구가 장난 아니네.
음,
이건 박물관인데, 완전?
그러게. 여기가 제일 잘 꾸며놨네.
잘 꾸며놨지? 레스토랑인데 이렇게 잘 꾸며놨다.
저,
어, 어, 레스토랑인데 너무 이쁩니다. 정원도 잘 꾸며놓고 아주 레스토랑이 고급인데? 우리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밥을? 어, 고시, 어, 너무 멋있다.
시간이 안 맞. 그러네.
그치? 응? 아, 이쁩니다. 레스토랑 안이 너무 아름다워요. 평화롭고요. 아니, 뭐 레스토랑을 박물관 비슷하게 꾸며놨어. 어, 너무 잘 해놨다. 그치?
이 레스토랑 아닌데 배 모양으로 해서 아주 멋지게 해놨습니다. 대단합니다. 와, 이런 데도 있네.
아, 티켓이 오 루피입니다. 오 루피짜리는 지금 처음입니다. 세상. 어, 야, 오 루피짜리가 어딨어. 여기는 지금, 어, 궁전, 궁전인데,
그러니까 명색이 궁전인데. 이게 네덜란드 궁전입니다. 입장료 오 루피밖에 안 됩니다. 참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음.
하는 게 다 뭘까요?
그러니까 이게
음, 뭐, 아, 무슨 행사하나?
그러게 이 거리에다가 음, 음, 온 동네에다가 일어났네.
꼭 우리 부처님 오신 날 뭐 이렇게 연등 달아놓은 것처럼 동네에, 그지? 하는 것처럼. 아, 그러니까.
전부 이렇게 여기는 늪지대 수로 다 이렇게 있습니다. 집집마다 배가 있고 막 이랬습니다.
음,
이런 걸 많이 지나왔습니다.
음,
여기 이제 수로가 많다더만 정말
그게, 음.
전물이네. 길 옆에 보니까 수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야, <laughs> 물이 깨끗하진 않지만도 이렇게 수로가 쫙 있어가지고. Hello. <laughs> 아, hi. 음.
음, 이렇게 집이 쫙 있고 저 집 앞에 배가 있고 이렇습니다. 이 수로가 옛날에 다 이게 물자 실어 나르고 교통로고 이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도 교회가 이렇게 있습니다. 큰 교회가.
오, 그러게. 여기도 뭐 이름이 좀 있나?
음.
왜 이렇게 크노?
음.
여기는 뭐 진짜 저 힌두 temple보다 성당이 훨씬 많습니다.
음.
힌두 temple은 왜 힌두교도가 더 많을 텐데 왜 temple이 잘 안 보인다, 그죠?
네.
바닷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이야, 이제 저게 인도양 참 망망대해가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고기하는 배들 수선하고 뭐 이렇게 저 그물 손질하고 이런 저 동네 사람들 일하는 데 같습니다. 저 사람들 그물 수선하고 있는, 그 배도 수선하고 이런 풍경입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바다에 배도 떠 있습니다. 지금 작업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배가 떠 있습니다. 바다 쪽에. 이쪽은 계속 이렇게 해안입니다. 해안 저 모래사장도 있고 계속 이런 이런 풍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레스토랑이 좀 고급스럽습니다. 여기가 리뷰가 좀 많아서 왔는데 우선 에어컨이 있어서 시원하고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크림 치킨 스프부터 나왔습니다. 근데 맛은 안 봐봤는데 볼까요? 음, 괜찮네. 맛있게 나오, 맛있게 나오네요. 맛있다고 했어요, 여기다. <laughs> 아, 비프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어떨런지 한번 드셔보세요.
그 오래간만에 또 아, 이렇게 먹은 지 좀 되지 또.
음. 그, 어. 됐지. 뭄바이에서 먹고 안 먹었으니까 <laughs> 계속, 그지?
그러게.
응. 어떤지 먹어보세요.
예.
어때? 괜찮아?
음, 준수합니다.
준수해?
음.
저번에 뭄바이가 더 맛있어 보였어.
뭄바이가 더 맛있었어.
그지? 뭄바이가 더 맛있었지?
음.
여기 되게 맛있다고 막 평이 엄청 많던데 얘네가 뭄바이 그걸 몰랐구나.
음.
<laughs> 그냥 시원하고 좋아서 깨끗해서 좋아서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제 배 타는 데가 왔는데요.
어.
어, 좌표가 저쪽이 아니네. 이쪽이네. 배 타는 데 한번 가서 알아보겠습니다.
내려, 내려가. 야, 아이.
예, 여기, 여기는 다 지금 보트 티켓 하는 데인데요. 여기서 다 지금 보트를 탑니다. 근데 여기는 관광객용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장관이네, 장관.
보트가 엄청납니다.
어, 멋있네.
어.
음. Hello. 이쁘네. 음,
저런 게 봐야 돼, 그죠?
저런 거. 어.
음. 이쁘다. 아, 참 독특하네. 인도 온 것 같으네, 진짜 이러니까. 동양의 베네치아에 왔습니다. <laughs> 예쁘네요, 진짜. 베네치아 같으네.
저쪽에서부터 계속 보트들이 쫙 있습니다. 여기 쫙 있어가지고 저 밑에까지 보트가 있습니다. 여기가 사카라라고, 그러니까 유람 보트가 두 시간 타는데 한 사람에 오백.
오백씩.
어, 그래서 우리 둘 타면 천인데 팔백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천.
근데 저 국가에서 운영하는 보트 타는 거는 어, 백십이라 하더라고, 한 사람에. 그래서 그걸 한번 찾아가서 보고 어떻는지 되도록이면 그 싼 걸 타려고 합니다. 어, 요 배들이 정부에서 운영하는 여객선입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싸다고 합니다. 지금 두 시간 정도 가는데 어디 지명 어디 어, 한 두 시간 정도 가는데 일 인당 이십구라 하거든요. 이십구 루피 엄청 쌉니다. 이게 한 뭐 사백오십 원 정도 뭐 되나? 굉장히 쌉니다. 우리는 저 비싼 유람선 타지 말고 이거 타고 가서 한 1시간 타고 갔다가 다시 다른 배 타고 이리 오는 쪽으로 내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여기 어디 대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저 앞에 저기 대놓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어, 한 두 끼?
오빠 한 끼 먹을 거 맞지?
<laughs> 우리 내일 비빔밥 해 먹으려고 야채 좀 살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 비빔밥 해 먹겠습니다.
예약한 방입니다.
Uh, you are coming from where?
어, 우리 코리아, 파리, 어, South Korea.
Uh, South.
South Korea from with my car.
Oh, South Korea.
Yes.
Oh, South Korea. No,
Yes, now seven years.
Oh,
Seven years of the world.
Kerala.
Yeah, oh, ah, of the world.
Oh, Africa.
Europe, Africa, uh, Central Russia, Iran, Pakistan here.
<laughs> Okay.
어, 어. 문 잠갔어?
어.
오케이.
Maybe I was blind, too scared of the lonely.
Maybe I just needed someone to hold me.
All the signs were there that this wasn't working. And after a while, I just couldn't take the hurt. It left a hole in my chest on the day that she left, but it was for the best. I was praying down on my knees, and I still can't believe you showed up out of the blue.
I'm so happy it hurt when they walked out the door. Happy they left my heart broke on the floor. Happy I don't have to fight anymore. Had to leave it behind me so real love could find me. You opened my heart, set fire to my soul. I didn't see it coming, so how could I know all of those tears, they were worth it?
And baby, you and me, we deserve this.
So happy it
Happy.
Love's got a funny way of showing up when you least expect it. It can light up your darkest days, baby, if you let it.
It can pull you out of your deepest pain. It's the sun on your skin right after the rain. It's that you just know everything's gonna be okay. I was praying down on my knees, and I still can't believe you showed up out of the blue.
I'm so happy it hurt when they walked out the door. Happy they left my heart broke on the floor. Happy I don't have to fight anymore. Had to leave it behind me so real love could find me. You opened my heart, set fire to my soul. I didn't see it coming, so how could I know all of those tears, they were worth it?
And baby, you and me, we deserve this.
So happy
Happy.
I'm so Happy it hurts.
So happy it hurts.
You opened my heart, set fire to my soul.
Opened my heart, fire to my soul.
I didn't see it coming, so how could I know all of those tears, they were worth it?
Didn't see, how could I know all of those tears, they were worth it. And baby, you and me, we deserve this.
We deserve this, so happy it hurts.
So happy.